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들, 이게 보니까 건설부터 미디어 기술, 전자, 보안, 또 반도체 후공정까지 정말 다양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각기 다른 산업인데 또 현재 상황이나 앞으로 전망 같은 걸 좀 들여다볼 수 있는 그런 자료들이죠.
그래서 이 기업들이 지금 어떤 기회를 보고 있고 또 어떤 어려움에 처해 있는지 그 핵심만 저희가 쏙쏙 뽑아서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주신 그 증권사 리포트랑 뭐 기업 리서치 자료들 보니까요. 흥미로운 지점들이 꽤 많더라고요. 특히 기술 쪽 움직임이 좀 큰 것 같고 또 안정적인 전통 산업도 있고요. 아, 그리고 실적 개선, 딱 그 문턱에 선 기업들도 보이고요. 네, 그래서 이 자료들 속에서 당신에게 가장 중요할 만한 정보, 그게 뭘지 한번 같이 찾아보시죠.
좋습니다. 가장 먼저 역시 이게 시선을 끄네요. 삼성전자 소식인데요. 테슬라하고 대규모 파운드리 계약을 맺었다 이런 내용인데 와, 금액 추정치가 22조 원. 엄청나잖아요.
네, 엄청나죠.
근데 이게 단순 수주 그 이상이라고 봐야겠죠?
아, 그럼요. 이건 뭐 단순 매출 이걸 넘어서요. 삼성 파운드리 사업, 특히 그 최첨단 기술인 2나노 공정 있잖아요. 거기에 대한 시장의 어떤 뭐랄까 물음표 같은 게 있었는데 그걸 좀 느낌표로 바꿀 수 있는 네, 그런 계기가 될 수 있어요.
아, 2나노 공정의 경쟁력 측면 같은 거군요.
그렇죠. 그 GAA라고 Gate Around, 이게 차세대 칩 성능을 좌우할 새로운 트랜지스터 구조 기술인데 여기에 대한 사실상 첫 외부 고객사의 인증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게다가 테슬라잖아요. 그 혁신 기업하고 협력한다는 것 자체가 앞으로 뭐 자율주행, 로봇 이쪽 미래 기술 분야에서 삼성의 입지를 더 단단하게 만들어줄 겁니다.
그렇군요. 그럼 메모리 반도체 쪽은 좀 어떤가요? 거기도 괜찮다는 분석이 있던데요.
네, 맞아요. HBM, 그러니까 그 AI 칩에 꼭 필요한 고대역폭 메모리요? 그거 재고 부담 우려는 좀 줄어들 것 같고요. 아, 그리고 또 하나 주목할 만한 게 엔비디아 차세대 GPU에 들어가는 GDDR7 메모리. 이걸 삼성이 2025년에 독점 공급할 수도 있다. 이런 가능성도 제기되더라고요.
오, 독점 공급이요?
네, 이게 만약 현실화되면 AI랑 게이밍 시장 발전에 삼성이 정말 핵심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 증권사에서 목표 주가를 올리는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네, 확실히 삼성전자는 좀 큰 그림을 그리고 있는 느낌이네요. 근데 또 다른 기술 기업들은 상황이 좀 다른 것 같아요. 덱스터랑 에이팩트 이야기인데요.
네, 덱스터는 그 VFS, 시각효과 기술이 주력인데 최근에는 이걸 기반으로 계림 같은 실감형 콘텐츠나 드라마 제작 쪽으로 사업을 넓히려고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B2C 시장, 일반 소비자를 직접 만나는 시장으로 좀 전환을 시도하는 거죠.
아, 사업 확장이군요. 근데 실적은 아직?
네, 다만 아직은 좀 영업 손실 상태고요. 그리고 그 AI 기술 발전하면서 VFS 작업 일부가 좀 자동화될 수 있다는 거, 이것도 잠재적인 위험 요인이긴 해요. 그래서 현재 기업 가치는 과거 밴드 대비 좀 하단 수준에서 평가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반면에 에이팩트는 분위기가 완전 다른데요? 실적 회복 기대감이 커 보이던데요?
맞아요. 에이팩트는 반도체 패키징하고 테스트, 그러니까 후공정 전문 기업이거든요. 근데 이제 SK 하이닉스 DDR5나 삼성전자 낸드 물량이 늘면서 매출이 좀 회복세를 보이고 있고요.
네.
더 중요한 건 비용 구조 개선이에요. 이게 핵심인데 장비 감가상각이 끝나고 또 공장 매각까지 추진하면서 고정비 부담이 확 줄었거든요. 월 9억 원 정도 절감 효과가 예상된다고 해요.
와, 월 9억 원이요? 크네요.
네, 그죠. 이게 실적 개선의 아주 핵심적인 동력입니다. 그래서 올해 2분기에 손익분기점 BEP라고 하죠. 그걸 넘어서고 하반기에는 흑자로 돌아설 거다. 이런 전망이 나옵니다.
이야, 바닥 다지고 확실히 올라서는 모습이네요.
그렇죠. 네.
자, 그럼 기술 기업들의 이런 좀 역동적인 변화와는 달리 전통 산업 쪽은 또 다른 관전 포인트가 있네요. 대우건설하고 S1입니다.
대우건설은 연초에 그 원전 사업 기대감 때문에 좀 주목을 받았었죠.
네, 맞아요.
근데 아무래도 주택시장 상황이라든지 또 원가 부담 같은 현실적인 문제들 때문에 단기적인 상승 동력은 좀 약해질 수 있다 뭐 이런 분석이 있고요. 2분기 실적도 뭐 일회성 요인을 빼면 예상치 수준이었다고 하고요. ESG 등급은 A로 양호하지만 당장 주가 모멘텀은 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대우건설은 좀 숨고르기가 필요한 시점이군요. S1은 분위기가 좀 달라 보이던데요. 상당히 안정적인 흐름 같아요.
네, 맞습니다. S1은 그 보안 서비스하고 건물 관리 이쪽 수요가 워낙 꾸준하잖아요. 그래서 2분기 실적이 시장 예상치를 웃돌았어요.
오.
특히 그 배당 수익률 이게 4.5% 넘고요. 외국인 투자자 비중도 56%로 꽤 높다는 점이 좀 눈에 띄죠.
4.5% 넘는 배당에 외국인 비중도 높고 확실히 안정성이 돋보이네요.
그렇죠. 꾸준한 실적 바탕으로 좀 안정적인 투자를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매력적인 부분이 될 수 있겠죠. 목표 주가도 상향 조정되었고요.
네, 오늘 자료들을 이렇게 쭉 훑어보니까요. 정말 삼성전자처럼 거대한 전환점을 맞이한 기업도 있고 또 덱스터나 에이팩처럼 변화 속에서 새로운 길을 찾거나 재도약을 준비하는 기업도 있고요. 그리고 S1이나 대우건설처럼 각자 속한 산업 환경 안에서 안정과 성장을 또 모색하는 기업들의 다양한 스토리가 보이네요.
맞습니다. 기술 기업들은 역시 그 변화의 속도, 이것 어떻게 따라잡고 실질적인 성과를 내느냐, 이게 관건이고요. 전통 산업은 그 안정성을 잘 유지하면서도 새로운 성장 동력을 또 어떻게 찾아내느냐, 이게 중요해 보입니다.
네.
뭐 처한 상황은 다 다르지만 결국은 변화에 어떻게 대응하느냐, 이게 핵심인 것 같아요.
그렇죠.
자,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이런 질문 한번 던져보고 싶네요. 당신이 만약 지켜보는 기업이 있다면 그 기업의 진짜 턴어라운드 신호는 무엇이라고 보시나요? 아니면 시장을 이끌던 강자가 좀 새로운 도전에 직면했을 때 생존과 성장을 위해서 가장 필요한 전략적 피벗, 그러니까 방향 전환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는지요? 한번 곱씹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